자, 마태복음 강해 38탄입니다. 마태복음 강해 38탄. 오늘부터 주기도문 아마 계속 이어서 제가 하겠습니다. 내일은 수요일이니까 사도행전 하고요. 목요일, 금요일은 로마서, 그렇게 월, 화, 목만 그렇게 할 수 있겠네. 어쨌든 계속 나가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본문입니다. 마태복음 6장 9절, 우리 한 절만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식으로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겨지게 하옵시며. 자, 오늘은 요 절만 갖고 말씀을 좀 나눌게요. 여러분, 주기도문은요, 기도의 본질입니다. 기도의 본질입니다. 너무나 많은 성도들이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를 모릅니다. 그리고 기도를 해도 5분, 10분 하면 기도가 바닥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정확하게 말하면 기도가 무엇인지에 대한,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 기도의 본질을 모르기 때문에 나타나는 병폐입니다. 거듭 반복하지만 많은 성도들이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기도란 마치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이 땅에서 무언가 필요한 것을 구해서 얻어내는 수단, 그것이 바로 기도인 것처럼 그렇게 악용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주기도문을 정확히 이해할 수만 있으면 기도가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고 기도할 수 있게 됩니다. 주기도문만 정확히 이해하면, 주기도문의 본질만 잘 이해하면 여러분들 기도가 5분, 10분이 아니고 1시간, 2시간, 3시간까지 그렇게 이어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왜냐? 기도할 것이 너무나 많기 때문입니다. 이 주기도문을 이해하고 기도의 본질을 알면 여러분은 아, 나 기도 5분, 10분 하니까 기도할 것이 없어요 라고 말할 수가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 기도할 시간이 부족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할 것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그 본질에 대해서 여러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제가 차근차근 풀어나갈 건데요. 기도란 아버지께 하는 겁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도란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버지께 하는 것이다. 천지신명께 비나이다 비나이다 혹은 불상 앞에서 이게 아니고요. 성경은 정확하게 기도는 아버지께 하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버지께 한다.
이 아버지께 한다는 것에 대한 그 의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무슨 말이냐? 하나님은 하나님의 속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지가 있고요. 하나님의 뜻이 있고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들어 놓고 너희들이 이렇게 살아야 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규격, 규준, 기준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아버지께 기도한다는 것은 그 아버지께서 만들어 놓으신 그 기준에 부합하게 기도를 해야만 한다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분의 뜻과 혹은 그분의 속성을 건드리면서 하는 기도는요, 기도가 아닙니다. 그것은 아버지께 하는 게 아닙니다. 그분의 속성이 뭔지 아십니까? 우리 아버지의 속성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 가지 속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 우리 아버지를 대변하는, 하나님 아버지를 대변하는 속성은요, 대표작은요, 바로 이겁니다. 거룩하라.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겨지게 하옵시며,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 아버지의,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분께서 가지고 계신 대표적인 속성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거룩함이 없이는 하나님을 볼 수 없다. 만날 수 없다. 그분과 같이 살 수 없다. 그렇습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이 하나님의 대표적인 속성인 거룩을 침해해서는 아니 됩니다. 그것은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거룩을 침해하는 기도는 기도일 수 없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거룩히 여김을 받다, 하기야조라는 뜻인데요. 뜻은 신성하다, 거룩하다, 성별되다, 구별되다라는 뜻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신성해야 됩니다. 우리의 기도가 거룩해야 됩니다. 우리의 기도가 구별돼야 되고요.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에 맞아야만 합니다. 예. 거듭 반복하지만 우리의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분의 속성과 그분의 뜻대로 거룩하고 구별되고 그리고 신성해야 됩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배운 기도의 모습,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기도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이렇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 자녀가 좀 잘 될까? 이 땅에 잘 먹고 잘 살까? 대학 합격 좀 시켜주세요. 병 좀 고치게 해주세요. 부자 되게 해주세요. 형통하게 해주세요. 사업 번창하게 해주세요. 내 아들 1등하게 해주세요. 등등. 현재 우리가 하는 대부분의 기도는 지나치게 세속적이며 지나치게 유치하며 지나치게 거룩하는 너무나 상반된, 너무나 동떨어진 기도를 우리가 기도라고 알고 있고, 그렇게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관계없는, 거룩과는 전혀 관계없는 기도 생활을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사님들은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떻게든지 하나님의 수염을 잡아 뽑아서라도 당신이 이 땅에서 얻고 싶은 것을 받아내십시오. 왜? 자녀니까 라고 가르치면서 주님께서 우리 가르쳐주신 기도와는 전혀 관계없이 전혀 상반되게 그것을 기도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노엽게 하는 기도만을 주야장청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복을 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습니까? 저주나 안 주면, 저주나 내리지 않으시면 그저 감지덕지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더 안타까운 것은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그렇게 세속적으로 기도하고 그렇게 거룩하지 않은, 신성하지 않은, 지나치게 유치할 수밖에 없는 그런 정도로 기도하는 것이 옳다고 여기는, 그렇게 기도해야만 한다고 가르치는 막장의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조용기 목사의 4차원의 영성만큼 이 시대 하나님을 노엽게 하는 기도는 없다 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거듭 반복하지만 기도는 거룩해야 됩니다. 우리의 기도는 거룩해야 됩니다. 우리의 기도는 신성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기도를 하나님께 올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 기도를 닮아서 우리의 삶이 거룩하고 신성하고 구별되어야만 합니다. 다시 말해서 기도와 삶은 원래 별개가 아니었던 겁니다. 동전의 양면처럼 앞면이 있으면 뒷면이 하나의 동전에 동그란 것에 붙어있듯이 기도와 삶이 따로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거룩해야 된다면, 우리의 기도가 신성해야 된다면, 우리의 삶 역시 거룩해야 되고, 우리의 삶 역시 신성해야 되고, 우리의 삶 역시 구별되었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동안 어떻게 배웠냐면 삶 따로 기도 따로였습니다. 삶은 개판치면서도 그냥 기도만, 그러니까 기도가 그렇게 세속적으로 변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이 개판치고 있으니까 여러분의 기도가 그렇게 개판치는 세속적인 더러운 거룩하지 못한 그런 기도가 되었던 것입니다. 깨달아 아셔야 됩니다. 기도와 삶은 다른 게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지금 그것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즉 기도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여러분, 저의 삶, 그것이 기도의 진짜 본질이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기도를 5분, 10분밖에 할 수 없어요 라는 것은 바꿔 말하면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그 시간들이 5분, 10분밖에 안 되는 아주 참담한 지경에 여러분의 영적 상태가 있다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이 시간 이 설교가 여러분의 가슴을 휘어파기를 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짧다는 것은, 여러분의 기도의 시간이 짧다는 것은 여러분이 그만큼 하나님과 만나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그 시간들이 짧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기도의 시간이 짧은 사람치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빚어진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극히 드물 것입니다. 아니, 거의 불가능할 것입니다. 삶과 함께 기도하십시오. 거룩의 삶이 빠진 기도는 기도일 수 없으며 역시 기도가 빠진 삶은 거룩해질 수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 이건 동전의 양면입니다. 여러분이 500원짜리를 동전을 갖고 뭔가 먹을 거를 사러 갈 때 그 500원짜리를 받는 사람이 앞면에만 그림이 있고 뒷면에만 없으면 여러분을 신고합니다. 위조 집회범으로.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거룩의 삶이 빠진 기도는 기도일 수 없으며 기도가 될 수 없으며 역시 기도 없는 삶은 거룩해질 수 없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기도와 삶은 같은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따른 거룩한 기도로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그 거룩한 삶이 쌓이면 쌓일수록 우리는 더욱더 거룩하고 온전한 기도를, 하나님의 뜻에 합한 그 기도를, 하나님의 자녀다운 기도를 하나님께 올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은 그럼 무엇입니까? 거의 다 끝났습니다. 하나님의 거룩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27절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이것이니라. 아까 제가 서두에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주기도문을 이해하면 여러분의 기도가 2시간, 3시간, 4시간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것이 너무나 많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바로 이 말씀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구별되길 원하는, 우리가 삶이 그리고 우리의 기도가 신성하기를 원하는 그 마음은 우리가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는 겁니다. 환난 중에 그들을 돌아보는 겁니다. 이 땅이 불쌍한 사람들, 안타까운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 지옥 가는 영혼들, 지옥 가는 백성들, 이런 사람들을 환난 중에 돌아보면서 그 영혼들을 끌어안고 기도하면서 제발 주님 이들을 좀 살려주세요. 주님 이들을 좀, 이들에게 일용할 양식을 좀 주세요. 그렇게 이 땅에서 불쌍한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 시간이 5분, 10분밖에 안 된다고요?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오늘도 지옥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오늘도 끼니가 없어서 그렇게 굶어가고 있는데요. 여러분, 그들을 위해서 기도합니까? 잠자는 한국교회를 위해서 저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오늘도 잘못된 번영신학과 잘못된 신사도와 잘못된 비진리에 의해서 지옥을 향하고 있는데 그들을 향한 기도가 5분, 10분밖에 안 된다고요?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어떻게? 매일 그들을 위한 기도가 1시간이면 족합니까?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2시간, 3시간, 4시간, 6시간 여러분의 모든 삶을 다 저들의 영혼을 구원해달라는 기도를 함에도 부족하지 않습니까? 예, 부족합니다. 그럼에도 여러분들이 5분, 10분밖에 기도하지 못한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아직 기도가 무엇인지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그 진실을, 그 진리를, 그 본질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또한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세상과 끊어지기를 원하는 기도를 했습니까? 그게 5분, 10분으로 되더이까? 하루에 5분, 10분 주님 내가 세상과 더욱더 멀어지게 해주세요. 그렇게 5분, 10분 하면 세상과 멀어지든가요? 여러분들을 넘어뜨리기 위한 세상의 그 질풍노도와 같은 힘이, 그 강력한 힘이 얼마나 강합니까? 그걸 끊기 위해서는 1시간이면 족합니까? 2시간, 3시간도 부족합니다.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은 여전히 5분, 10분이 한 10분 하면 기도할 거리가 없다고 얘기합니다. 사기치지 마십시오. 당신은 기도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당신은 교만한 사람입니다. 교만한 사람일수록 기도의 시간이 짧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정말 세상과 이 세속에 물들지 않기 위해서 세상과 싸우려는 사람은 기도가 1시간, 2시간이 부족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우리는 아버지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불상 앞에서 기도하는 거 아닙니다. 마귀에게 기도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속성에 맞게 기도해야지만 우리의 기도가 그분께 올라갑니다. 그런데 그분의 속성은 거룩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기도가 거룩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삶이 거룩해야 됩니다.
삶은 개판치면서 거룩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릴 수 없습니다. 그런 위선적인 기도를 하나님은 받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는 여러분을 위한 기도가 아니고 불쌍한 사람들, 불쌍한 영혼들, 여러분이 아닌 타인을 살려달라는, 타인을 지켜달라는 그런 중보의 기도, 도고의 기도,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의 기도며 또한 나아가 여러분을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않기를 원하는, 이 세상과 더 많이 멀어지기를 원하는 그 기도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드려야만 하는 그런 살아있는 거룩한 기도입니다. 회복교회 성도 여러분, 이 사실을, 이 기도의 본질을 잊지 마시고 내일부터 제발 교만하지 마시고 거만 떨지 마시고 5분 10분 하면 기도할 거 없다고 말씀하지 마시고 적어도 1시간 가까운 시간을 여러분 주위에 있는 안타까운 죽어가는 영혼들을 품고 눈물로 기도해주고, 여러분의 가족을 품고 눈물로 기도해주고, 여러분의 친척을 품고 기도해주고, 여러분의 친구들의 이름을 하나씩 불러가면서 기도해주고, 그리고 이 땅의 고아와 과부와 버림받은 아이들과 버림받은 사람들과 오늘도 찬바람, 비바람을 맞아가면서 폐지를 줍는 할아버지 할머니들, 그 모든 가난한 사람들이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구해주시고, 그리고 나아가 여러분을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않기 위해서 끊임없이 이길 힘을 달라는 그런 기도가 여러분의 삶 속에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늘에 계신 아버지요라고 기도하면서도 정작 우리의 삶은 자녀답지 못합니다. 먼저 내가 그렇습니다. 내가 쓰레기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위선적인 가면을 벗어버리게 하시고 우리가 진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거룩한 기도를 올려드릴 수 있기 위해서, 그 기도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기 위해서 우리가 더욱더 우리의 겸손의 옷을 입고 그렇게 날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를 하기 위해서 박차를 가하는 그런 복된 영혼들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